전 세계에서 업보를 처맞고 있는 게임 개발자. 아, 요즘에 말 많더라. 아레나 브레이크아웃 저거 저거 중국 게임 회사가 만들었는데 시스템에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타르코프를 대놓고 파쿠리에서 유명해졌다. 거기서 끝이 아니라 맵 기본 제공 및 ping 찍기 기능, 상황별 의료템 자동 선정 hotkey, 탈출 후 사후 강평 및 동선 복귀, 상황 시 공격자와 주고받은 피해 등 온갖 데이터들을 상세하게 볼 수 있고 매칭도 여섯 배 이상 빠른 데다 잘 로딩도 없고 텐센트의 뱅가드급 커널 레벨 공산당 감시 프로그램 Anti-Cheat Expert 에이스를 사용해 색까지 잘 잡는다는 소리가 들리면서 탈콥의 완벽한 <laughs> 상위 호환 게임으로 자리 잡았고. 어 근데 심지어 이제 이런 밈까지 퍼지고 있나봐. 탈콥 이백오십 달러인데 이건 공짜야? 공짜야? 난 돈 주고 사는 줄 알았네. 그럼 이건 수익이 뭘로 내는 거죠? 게임을 하려면 미완성 칠 년째 early access인 게임을 사십만 원 edition으로 사야 하며 그보다 상위 edition이 이백오십 달러 edition을 내놓으면서 pay to win 요소를 떡칠하고 PvE 모드는 디엘씨가 아니라 게임 모드임 같은 말장난으로 유저를 우롱한다든지 해가지고 타이밍이 되게 안 좋다. 생각해보니까 타이밍이 되게 안 좋다. 탈콥이 지금 똥볼 찰 때 저기 중국 게임사가 가만히 보고 있다가 야 지금이다! 지금이 적기니 하면서 그냥 그냥 뭐 저 삼국지에서 제갈공명이 그냥 그 화둔 쓰듯이 그냥 <laughs> 지금이야 하면서 그냥 배에 불을 확 질러가지고 그냥 뭐 <laughs> 한 번에 탈콥 유저들아 일로 와라 하고 제갈공명처럼 그냥 팍 이렇게. 그래서 탈콥 신규 유입을 쪽쪽 빨아들이는 중이래. 난리 났겠네. 우리 니, 니키타 난리 났겠네. 그죠? 어 뭐 이거는 어 평소에 니키타 싫어하는 분들은 좋아하겠네. 어 니키타 이, 이 자식아 하면서. 음. 어 레딧의 어느 유저가 데이터 mining을 했는데 탈콥 보스 키워드가 나왔다는 의혹을 제기하면서 파쿠리한 게 아니라 코드 자체를 송두리째 날먹해서 만든 작품 아니냐면 논란이 가중이 됐다. 근데 니키타 개발자입니다. 탈콥 개발자. 어지간히 똥줄이 탔는지 일 년 가까이 고집 피우고 있던 게임 요소를 rollback하고 편의성 개선 패치를 제공하며 트위터에서 한 달에 두세 번 할까 말까 하던 포스팅 간격을 하루 만에 여섯 개, 일곱 개의 글을 쌓으면서 부쩍 늘어난 활동량을 가시하고 있다. 그러니까 할 수 있었는데 안 한 거잖아. 니키타 씨가 어? 이러고 있다가 어씨! 칠 년째 미지원하고 있는 killcam과 아군 관전 이거를 안 해주고 있, 있는데 해주고 해주려고 한다. 어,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디스코드로 화면 공유하면서 이렇게 하신다고 들었습니다. <laughs> 보스 키워드 중에 슈터맨이라는 애가 있는데 원래 변수 코드 이름 미정이어서 그냥 개발자 이름 아무거나 넣어뒀는데 그거마저도 똑같다 그랬다? 그러면 그거 아닐까? 그러니까 타르코프를 되게 좋아하는 중국인이 있어. 어? 근데 야, 아 니키타 진짜 계열받네. 아 야발 내가 만들어버려? <laughs> 행동력이 굉장히 강한 그 중국인 게임 개발자가 만든 거죠. <laughs> 저렇게. 아 야발 내가 만들고 말지. 니키타 이 개 같은 놈아. <laughs> 분이 안 풀리는지 니키타는 아브아의 탈콥 표절 의혹이 커뮤니티에서 나올 때마다 이를 인용하며 어, 어 똑같네. 이게 모델링이 아예 똑같나봐. Don't care your problem이래. <laughs> 알바노 너의 문제야. 꼬면 고사하던가. 병신 니키타 꼴 좋다.
너도 아부와 매칭 시간 좀 표절해봐라. <laughs> 소송비 모금 에디션도 만들어 보시든가. <laughs> 이 새끼가 개처망에도 꼬시고 개같은 선에서 게임 정상으로 만들어도 좋으니 윈윈이다. 네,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죠 이게. 그러니까 제갈공명처럼 이 여론이 딱 그렇게 됐을 때 이때다 하고 확 그냥 여론이 이게 중요하거든요. 아, 뭐가 많어. 어. 어떤 한 유튜브 댓글에 따르면 원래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은 니키타랑 협업하여 만들던 타르코프 모바일판이었으나 니키타가 변심해서 취소된 프로젝트를 standing alone 게임으로 pivoting해서 만든 거라고 한다. 이 말이 맞다면 탈코판 다크앤다커나 마찬가지라는 건데 사실인지는 검증이 안 되니까 가짜뉴스에 속지 않는 사람들은 팩트체크를 해보자. 피비를 따로 팔려고 한 미친 새끼는 당해도 싸다. 대체 게임이 없으면 원툴로 배짱장사 하다가 파쿠리킴한테 처맞네. <laughs> 러시아와 중국의 싸움이래. <laughs> 러시아와 중국의 싸움이래. <laughs> 아, 원래는 하면 안 되는 건데, 그지? 원래는 표절을 하면 안 되는 게 맞는데. <laughs> 이거 레식 시즌도 비슷한 게 대체제 없어서 배짱장사 하는 중인데 시즌은 누가 안 베껴주나? <laughs> 제 말이요. 야, 베끼려고 하다가도 아, 야, 저거는 안 되겠다. <laughs> 탈콥을 오천 시간 이상 한 사람인데 그냥 타르코프 망하면 좋겠대. 잘 됐으면 좋겠고 저 저기 아레나 브레이크아웃이 니키타 <laughs> 이 나쁜 놈이 날이 갈수록 뭐 같은 패치만 하고 그마저도 존나 느리게 패치하고 어 잠깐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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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을 너무 많이 써놨네. 네, 어, 많이 화났네요. 만약에 레인보우 식스가 그렇게 약간 표절 게임이 생겨서 이렇게 하면은 저도 솔직히 지금 레인보우 식스를 오천팔백 시간 했습니다. 네, 레식 유튜버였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물론 이제 어 베끼는 건 안 되겠지만 베끼는 건 안 되겠지만 그냥 유튜버 입장에서는 그냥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어차피 뭐 콩국물 떨어지면 먹는 유튜브 먹는 게 유튜브 아닙니까? 뭐 게임 하는데 뭐 업데이트 느려서 그냥 아 이러고 있는데 뭐 비슷한 게임 나왔다 그러면 어 뭐 이것도 한번 저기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면서 그냥 어 컨텐츠 각이다 뭐 이런 느낌이라서 저는 어 <laughs> 만약에 레식이 그랬으면은 뭐 오히려 레식이랑 그 게임이랑 비교하면서 유튜브 컨텐츠 한 열 개나 한 스무 개 만들어서 개꿀 빨고 뭐 그랬을 것 같은데 나는. <laughs> 아, 또 레식 얘기하니까 바로 또 레식 하나요? 아, 무섭네. 채팅 한 번도 안 치다가 레식 딱 보자마자 뭐 어떻게 썸네일, 썸네일 보고 들어오는 거야? 아, 무섭네 정말. <laughs> 어, 나, 어, 나 무서워. <laughs> 안 해! 어. <laughs> 무서워. 무서워.